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우먼입니다. 어, 자, 이 아이가 지금 플로리디티예요. 어, 이쁘죠? 얘 언제부터 분갈이 해주려고 데려다 놨는데, 얘는 아모르. 얘도 얘도 분갈이 좀 해줄까 하고 데려다 놓은 애. 얘는 플로리디티. 자, 두 녀석 다, 아, 흙이 그냥, 에이, 상처났다. 플로리디티 같은 경우는요, 제가 변이로도 팔고 막 그러긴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그 뭐라 그래야 돼, 어, 그 생장점이 자꾸 사라져요. <laughs> 그래서 그 변이는 막 그 생장점이 대굴대굴대굴 나오기는 해요. 그 좀 근데 그 생장점 사라진 주변에서 나오기는 하는데, 얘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도 보면은요, 어, 하도 그 새로운 변이가 나와서 그런 거지, 얘도 원래는 이렇게 처음에 이 얼굴, 이, 이게 처음에 그 오리지널 얼굴이거든요. 어, 여기서 많이 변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얼굴이 더 예쁜 것 같아. 원래 그 플로리디티 얼굴들. 어, 요즘은 그 나오는 애들이 막 생장점이 자꾸 사라졌으니까, 어, 저는 그게 조금, 음, 덜 예쁘고요. 어, 얘보다는 걔들이 조금 더 키우기가 까딱스럽다? 좀 그러더라고요. 근데 예쁘긴 해요. 색깔도 더 예쁘고 그런데, 어, 글쎄요. 조금 저한테는 힘든 아이들? 그, 그놈의 생장점 사라지는 것 때문에. <laughs> 근데 뭐 어떻게 보면 또 색깔을 바글바글 내어주니까 나쁘지는 않은데, 아이, 뭐라 그래야 돼. 그러니까, 아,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요거 꽃대. 얘도 꽃대가 그냥 건강하네. 약간의 얼음각 같은 각이 그렇게 나오면서 짤뚱짤뚱해지면 진짜 예쁘거든요. 나중에 주황주황 주황빛으로 가는 이 아이. 요것도 제가 쌍두, 삼두 막 다 판매했었던 아이예요. 자, 그리고 요건 아모르. 아모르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얘는 쌍두, 자, 외두부터 가격이 이제 차례대로 달랐던 아이죠. 자, 그래서 요도 이제 시집을 하나 보낸 애가 있어요. 제가 아모르를 아주 예쁘게 심어놨던 아이를. 그래서, 어, 활착을 시켜서 시집 보냈죠. 그래서 얘도 이제 예쁘게 심어서 활착을 시켰다가 나중에, 어머, 여기 꽃대다. 꽃대가 중간에서 이렇게 나왔었네. 야, 꽃대 끊어 놓으니까 아주 그냥 여기 가운데 여기가 뻥 뚫렸어요. 뻥. <laughs> 그래서 시집을 또 잘 활착시켜서 또 나중에 예쁨 예쁨해지면 또 시집을 보내야죠. 물마름 좋은 또 우리 민공방분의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민공방분은 또 종류가 참 많아요. 우리 고객님들 아시다시피. 근데 이번에 그, 어, 복주머니 같은 그 아이도 정말 예쁘지요. 근데 이제 저는 샘플 화분, 지금 들어온 샘플 화분에 자, 꽃을 하나씩 달고 온 샘플 화분 예쁘지요. 샘플 화분 가격대가 복주머니하고 아마 똑같은 가격대일 것 같긴 한데 글쎄요. 예뻐요. 문의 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살짝의 그, 와, 꽃대가 이렇게 이 살짝의 프릴감이 옆으로 살짝 있어서 이렇게 잡는데도 편하고, 어, 여기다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를 해주셔갖고 예뻐요. 요거 큰 버전도 있잖아요. 이만 사천 원짜리. 근데 이제 큰 버전은 한 십이 센티미터 뭐 그렇게 나오니까 우리 고객님들 거기다는 창 하나씩 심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아모르를 이거는 살짝 여기 조금 균이, 어, 얘 왜 안 나와? 어, 살짝 조금 균이 탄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약을 살짝 뿌렸습니다. 이 뿌리시는 거는, 자, 뿌리시고 약을 뿌리시고 나서 바로 식재를 하셔도 되고요. 어, 하루 정도 이렇게 이제 화분에 걸쳤다가 말려서 식재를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 좋으실 대로 하시면 돼요, 그거는. 근데 이제 저는, 어, 여기 환경이 되잖아요. 환경이 뭐 환풍기 시설도 잘 돼 있고, 저 같은 경우는 키핑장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심지요. 근데 우리 고객님들은, 어, 만약 집에서 내가 우리 창문에 그 지금처럼 장마철에는 창문 틀에 바, 그 비가 들친다고 창문 닫아놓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결론은 선풍기 바람에만 의존을 해야 될 텐데, 어, 이거 이렇게 약을 뿌리거나 뭔가 물을 뿌리거나 했을 때 우리 고객님들 살짝 말렸다 식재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잠깐 몇 시간이라도요. 자, 이렇게. 예쁘다. 여기도 꽃대가 있네. 꽃대 아닌가? 자, 이제 눈도 안 보이는가 봐. 자, 꽃대. <laughs> 아, 예뻐. 자, 이렇게 아모르. 진짜 이쁘네요. 색감이 나중에 라인 타면서 겁나게 예쁘죠? 자, 요 사이즈 체크 안 해드렸나? 어, 사이즈 체크하면은요, 우리 고객님들, 자, 구 센티미터, 어, 팔, 구 센티미터 화분들 참 인기 괜찮은 것 같아. 팔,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화분들. 자, 요것도. 자, 플로리디티.
깔망이, 깔망을 잘라야 될 것 같아. 물구멍이 워낙에 커서 민공방부 같은 경우는 시원시원하게, 자, 우리 고객님들 물 고파서 죽을 것 같은 아이들 한 이, 삼 초 저면으로, 자, 물구멍이 큰 아이들은요 잠깐만 저면을 하셔도요 쑥 넣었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만 해다 하더라도요 테두리 라인까지 그냥 물이 쑥 올라와요. 이렇게 물구멍이 시원시원하니까. 물구멍만 막고 요렇게 살짝 요렇게 식재할게요. 그러니까 플로리디티 같은 경우도 어, 저는 이 얼굴이 예뻐요. 어, 요즘은 조금 얼굴도 좀 작으면서 어, 입장이 좀 작죠. 그러면서 약간 변이, 그러니까 얘도 많아요. 쟤도 플로리디티, 얘도 플로리디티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거기서 나온 애들이긴 한데 전 이 얼굴이 좋긴 하더라고요. 이거는 예전에 우리 고객님들 다 시집을 보냈던 애들이고요. 저는 이제 식재하려고 제가 어, 데려다 놓고 키핑장에 갖다 놓고 한참 말렸던 애들이에요. 저는 처음에 와서 물빵빵이면은 절대 심어주질 않아요. 한참 말리니까 아주 그냥 말릴 때까지 <laughs> 놔둬버려요. 주글주글. 그래서 저는 여름 분갈이가 저하고 맞나 봐요. 이렇게 습도 높을 때 또 분갈이를 또 즐겨 합니다. 아우, 빗소리 장난 아니야. 요 며칠 조금 분갈이를 소홀하게 했더니 애들이 막 하엽도 엄청나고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하엽도 조금 아침에 떼어주면서 약간의 커피를 한 잔 먹으면서 한가한 시간을 좀 가졌어요. 좋더라고요. 비 오는 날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이해를 할 것 같아. 저도 음, 그전에는 비 오는 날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저는 차라리 햇빛 쨍한 날, 그런 날. 더워도 어, 저는 날씨 훤한 날, 그런 날 좋아요. 우중충한 날보다. 근데 어, 나이가 먹, 먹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약간 감성이 다, 다시 거꾸로 가나? 풍부해졌나? <laughs> 비 오는 날 커피 한 잔 들고 바깥에 멍, 비멍이죠, 비멍. 자, 비멍이라 그러죠. 비멍 때리고 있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아침에 꿀꿀한 기분 좀 날려버리고 괜찮더라고요. 저한테 좀 약간의 힐링 시간이었습니다. 아우, 요 분갈이하고 집에 가면은 흙가루가 그냥 얼굴에, 얼굴에 흙가루가 그냥.
자, 요렇게. 그리고 저는 또, 어, 살짝의 물을 좀 먹이겠습니다. 자, 물을 살짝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첫물은 뭐 일주일 있다가요, 이제 푹 주는 거예요. 그냥 밑으로 물이 줄줄 셀 만큼 첫물은 그렇게 줄 거고요. 어, 지금 당장은 요렇게만 좀, 왜냐하면 제가 얘를 뿌리를 끊었거나 뭘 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물을 좀 먹이겠습니다. 아, 예쁘다. 이 화분 괜찮을 것 같아. 예쁠 것 같아. 자, 꽃으로 이렇게 들어와도 그렇고, 음, 꽃이 여기서 이 요게 없으면, 요 띠를 두른 게 없으면은, 띠 두르고 요 큐빅 박은 게 없으면은, 어, 덜 이쁘고 그럴 수 있을 텐데, 요게 띠가 있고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프릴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꽃, 꽃에도 여기 가운데 꽃술에 큐빅 박히면 조금 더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저는요. 근데 이제 또 큐빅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살짝 여기다가 큐빅을 한 다섯 알 박으면은 아이가 더 고급지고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살포시 해봅니다. <laughs> 살포시. 자, 그리고 오늘은 자, 흐린 날이니까, 어, 살짝의 이제, 어, 균제를 조금 뿌려 볼게요. 균제 살짝 뿌려서 요렇게 아이들, 어우, 예쁘다. 얘는 빨간 라인이 돌면서 손톱이가 그렇게 예쁠 수가 없는 그런 아이고요. 얘는 약간 이제 지금도 묵었어요. 주황주황 빛으로 가면서. 그리고 얘는 아까 균을 조금 뿌리 쪽에서 탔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약을 한번 더 해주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요, 어, 민공방분 팔 센티미터, 어, 샘플분입니다. 예쁘지요? 맨날 블랙 닦음만 보다가 이렇게 약간 진 스타일, 아, 약간의 진 스타일에 약간, 어, 블루톤을 닦아놓은 듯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니까 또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 꽃 하나 이렇게 예쁘게 달아놓고요. 근데 여기다 이제 큐빅을 딱 박아놓으면 더 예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아, 요것도 나름 괜찮아요. 또 큐, 큐빅이 너무 요란스럽게 여기도 박히고 여기도 박히면 또 요란할 것 같은데 요렇게 놔도 또 괜찮습니다. 자, 오늘 요렇게 해서요, 어, 제가 아모르하고 플로리디티 식재를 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비요일, 비요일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행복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